집에서 키우기 좋은 쉬운 강아지 TOP10. 10위 라사압소. 티베트 태생으로 수도승의 반려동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낯선 사람에 대해 경계심이 있으며 짖는 성향이 강해 초기 사회화 교육이 필요합니다. 보호자에게 있어 다정하고 충성심이 강하며 집에서 생활하는 부분에 있어 활동량 또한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긴 털로 인해 매일 털 관리를 해주어야 하며 눈 주변의 털을 다듬거나 뒤로 묶어 시야를 가리지 않도록 해주어야 합니다. 9위 닥스훈트. 독일 태생으로 토끼 및 오소리를 굴에서 몰아내기 위해 번식되었습니다. 낯선 사람에게도 우호적이며 작은 반려동물을 보면 공격성을 나타낼 수 있는 문제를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보호자에게 있어 다정하지만 독립적인 성향이 있습니다. 활동량 또한 낮은 편이며 운동을 좋아하지만 보호자에게 있어 귀찮게 굴지 않습니다. 롱헤어, 스무스헤어, 와이어헤어의 종류가 있으며 탐구심이 강해 땅을 파는 등의 행위를 좋아합니다. 8위 Chinese Crested Dog. 중국 태생으로 반려동물의 목적으로 번식되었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우호적이며 보호자에게 있어 다정하고 헌신적이며 사람과 함께 있기를 좋아합니다. 활동량 또한 낮은 편이며 매일 털 관리를 해주어야 하고 수컷의 경우 영역 표시에 성향이 강해 배변 교육이 잘 안 될 수 있습니다. 7위 꼬동드 툴레아. 마다가스카르산 태생으로 작고 똑똑하며 관리하기 쉬운 견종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낯선 사람에게 우호적이며 보호자에게 떨어지기를 싫어하고 관심받기를 좋아합니다. 활기차고 명랑하며 그에 비해 활동량 또한 낮은 편입니다. 자주 털 관리를 해주어야 하며 초기 사회화 교육을 통해 보호자와의 애착 관계를 줄이는 것이 필요합니다. 6위 치와와. 멕시코 태생으로 세계에서 가장 작은 품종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낯선 사람에게 경계심이 있으며 보호자에게 있어 다정하고 헌신적이며 다른 반려동물하고도 잘 지냅니다. 활동량은 낮지만 운동을 매우 좋아합니다. 털의 경우 단모와 장모종의 두 부류가 있으며 작은 덩치이지만 대담하고 자신감이 넘치며 쾌활한 견종에 속합니다. 5위 킹 찰스 스파니엘. 영국 태생으로 사람들의 무릎을 따뜻하게 하기 위해 번식되었습니다. 낯선 사람에게 경계심이 있으며 보호자에게 다정하고 헌신적이며 쾌활하고 사람과 함께 있는 것을 좋아합니다. 활동량은 낮으며 적당한 에너지 수준을 가지고 있습니다. 길고 부드러운 털을 가졌으며 단두형으로서 코를 골거나 호흡곤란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4위 바센지. 중앙아프리카 콩고 태생으로 짖지 않는 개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낯선 사람에게 조심스럽지만 우호적이며 독립적인 성향이 있어 보호자에게 애착이 심하지 않습니다. 활동량은 중간 정도이며 산책을 통해 에너지를 풀어줄 필요가 있습니다. 청결을 유지하기 좋은 짧은 털을 가졌으며 사냥개의 본성으로 인해 냄새 및 작은 소동물을 추적할 수 있으며 통제하는 부분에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3위 보스턴 테리어. 미국 태생으로 활기차고 열정적이며 애정어린 품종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낯선 사람에게 경계심이 조금 있으며 보호자에게 다정하고 충성심이 강합니다. 활동량은 중간 정도이며 실내에서 장난감을 가지고 노는 것을 좋아합니다. 짧고 가는 털을 가졌으며 튀어나온 눈은 쉽게 상처가 날 수 있어 유의해야 하며 단두형으로 인해 호흡곤란이 있을 수 있습니다. 암컷의 경우 출산 시 자연분만을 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2위 프렌치 불독. 프랑스 태생으로 황소를 괴롭히는 bull baiting 무리에서 반려동물로 번식되었습니다. 낯선 사람에게 우호적이며 보호자에게 다정하고 헌신적입니다. 활동량은 낮으며 더운 날씨에 많이 지칠 수가 있습니다. 짧고 고운 털을 가졌으며 순한 본성 및 쾌활한 성격을 가졌고 단두형으로 더운 날씨에 호흡곤란을 일으킬 수 있으며 얼굴의 주름 사이에 피부병이 생기지 않도록 수시로 닦아주어야 합니다. 1위 퍼그. 중국 태생으로 송나라 시대 때 많은 인기를 가졌으며 이후 16세기 영국으로 건너가 불독과 같은 형태의 외모로 변형되었습니다. 낯선 사람에게 있어 우호적이며 보호자에게 있어 다정하고 충성심이 강합니다. 짧고 부드러운 털을 가졌으며 활동량은 낮은 편입니다. 작고 단단한 체형을 가졌으며 움직임 또한 빠릅니다. 독립적이고 고집이 센 반면 장난스럽고 애정이 넘칩니다. 눈이 튀어나와 상처를 잘 입으며 단두형으로 인해 호흡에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작은 견종의 대부분이 품종의 기질 및 성격, 에너지 수준, 활동량 또한 다양합니다. 선택의 부분에 있어 실내에서의 생활 및 품종에 따른 성향, 그리고 보호자의 성향에 맞는지 신중히 고려해서 입양을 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이상 방구석 훈련사였습니다.